팀.
뭔데?
그리고 우리 여 칸트라인 우리 포함 두 팀.
응.
얘네 찍어버리는데? 도로에 떨어진다 쟤.
돌에 떨어지고,
아니, 내 쪽으로도 온다.
들어와.
어, 흰기 쪽에 간다.
네 옆에도 있어.
한 명은 일 번, 그, 이 번 근처로 간다. 한 명은.
놀래라.
한 명 한 이쪽 갔어.
하나 기절.
유리창.
유리창 내 아니야. 하나 더 기절. 확킬. 둘 잡았 어 둘 잡았고.
둘 기절.
둘 남았다 그럼.
아까 뒷도로에 떨어진 애는 못 잡았어.
뒷도로 있어.
이 집에 하나. 이 번 핑 집에 하나.
이번 집.
응. 나랑 대치 중.
일 층 집, 이 층 집, 이 층 집.
일 층 일 층. 더 기절. 세 명 컷.
오케이. 하나 남았어.
응.